안녕하세요. 핏 일일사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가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탄력 있는 가슴을 만들 수 있어서 배운 대로 열심히 하셔서 몸짱에 도전해 보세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 동작은 Single Leg Decline Pushup 동작이 되겠습니다. 네, 정말 푸시업 동작도 다양하죠. 이 다양한 이유는 역시 우리의 신체 부위의 다양한 네, 부위를 자극을 줘서 전신이 운동되게끔 하는 그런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. 따라서 한 가지 운동을 평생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그 부위만 네, 발달되지 다른 부위는 발달되지 않거든요. 따라서 이제 혼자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어, 오랫동안 수십 년 운동을 하시지만 몸의 변화가 별로 없어요. 물론 일반 사람보다는 더 좋지만 네, 많은 변화를 가져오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 신체 부위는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운동을 해줘야 이게 전체적으로 네, 많은 변화 또 발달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. 그런 목적에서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매우 네, 효과적입니다. 하는 방법을 보시면 한 발을 벤치에 올리고 다른 발을 들어 올립니다. 위쪽으로 들어 올려요. 이 자세 잡기도 어렵죠. 이 상태에서 네, 푸시업을 하는 겁니다. 팔꿈치를 굽혀서 가슴을 아래로 내렸다가 올려주는 이 동작이죠. 역시 이 동작은 네, 몸통에 힘을 줘야 돼요. 한 다리를 들고 있기 때문에 균형 잡기 어렵습니다. 네, 균형을 잡기 위해서는 코어 부분이 네, 작동을 해야 되거든요. 네, 가슴, 갈비뼈 부분부터 이제 그 등 부분까지의 코어 부분이 역시 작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코어 부분에 대한 운동도 동시에 할 수 있는 복합적인 운동 형태죠. 이 복합적인 운동 형태는 운동의 시너지 효과가 매우 높은데 운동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죠? 힘든 만큼, 땀을 흘린 만큼 여러분의 신체는 더 건강해지고 더 탄력 있게 될 수가 있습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오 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파이팅!